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집에 댁에 계시면서 되게 피곤하시고 힘드실 텐데 몸의 면역력을 올리는 1도를 올려주는 웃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 운동 한번 해볼게요. 팔을 쭉 올려서 자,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뒤로, 앞으로. 네, 좋습니다. 목소리를 아, 자, 이번에는 목소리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아, 좋습니다. 목소리 던져볼게요. 아! 다시 한번 시작. 아! 좋습니다. 자, 먼저 1도로 올리면 손을 비비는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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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 호 호 호 하 하 하 호 호 호. 좋습니다. 다음은 발끝을 이렇게 쳐주는 동작이에요. 하 하 하 호 호 호 하 하 하 호 호 호. 한 번 더. 하 하 하 호 호 호. 좋습니다. 자, 팔을 쭉 올리셔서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하, 호, 하, 호, 하, 호, 하, 호. 좋습니다. 이번에는 팔을 양쪽 옆으로 이렇게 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왼쪽으로 기울이면서 하, 호, 하, 호. 다시 한번 하, 호, 하, 호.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팔을 앞으로 모으셨다가 위로 쭉 펴시면서 하, 호, 하, 호, 하, 호, 하, 호. 자, 전체적으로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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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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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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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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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호. 발끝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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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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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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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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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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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호. 자, 몸을 갖다가 올려서 팔을 올려서 하, 호, 하, 호, 하, 호, 하, 호. 자, 팔을 옆으로 해서 하, 호, 하, 호, 하, 호, 하, 호. 좋습니다. 이번엔 팔 앞으로 모으셨다가 그걸 펴면서 하, 호, 하, 호, 하, 호, 하, 호. 네, 좋습니다. 자, 박수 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전체적으로 보면 몸을 갖다가 온도를 쭉 올려주는 동작인데 몸의 면역도 올려주고 1도만 올려도 여러분의 면역은 확실히 올라가는 거죠. 건강도 잘 챙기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